아, 왜 부르시는데요?
아, 뭐 하는데요?
네?
아, 뭐 하냐고요?
잘 거예요.
아, 뭐 하냐고요?
아, 왜 부르시냐고요?
어, 인터뷰 한번 해줘요.
뽀뽀 한번 해줘야지. <laughs>
어, 인터뷰 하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시작.
배챙이 캠.
배치캠 아니라고요.
뭔데?
베베캠.
오케이.
뭐라고요?
베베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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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임말이에요.
오케이.
베이베캠. 베베캠.
네.
네, 제가 이제 원래 그 뭐냐, 지성이 형의 인터뷰를 하고 나서 마치려다가 딱 한 사람이 생각나가지고.
네. 네. It's me?
예.
Yes.
예. 민현이 형은 안 했더라고요. 민현이 형이 약간 지금 요즘 좀 예능캐인데.
네. 제가요?
예. <laughs>
또 진영이가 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. 네.
예능캐여가지고 민현이 형을 꼭 해야 됐어가지고. 가고.
가고 일단 네, 생방송에서는 좀 즐길 생각이고요.
음흠.
또 우리 진영이가 이걸 굉장히 잘하거든요.
어떤 거요?
앉아서 이거 간지 큰 하는 게 있는데 이때 아주 치명적인 어 요즘 진영이가 또 물이 올라가지고 네, 춤 연습도 열심히 해서 네?
예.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 제가 열심히 하거든요.
성장캐야, 성장캐.
형, 형 말씀해 주세요. 제가 얼마나 연습하는지.
알죠, 알죠. 쉬는 날이 있으면 제가 항상 진영이한테 이제 그날 밤에 물어봐요. 진영 오늘 뭐 했어? 형 오늘 연습하고 왔어요. 혼자 가서 연습하고 맨날. 진짜 인정합니다. 성장캐. 진영이는 정말 형이 너가 형한테 해줘야지 네가.
뽀뽀.
어? 지금 인터뷰 해주고 있어요. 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형, 아우, 아주 머리 날리는 게 장난 아니던데요? <laughs> 우리 워너블들을 보는데, 워너블들한테 한마디.
네, 워너블. 어, 이제 이번 주 활동 이 주 차인데 항상 이렇게 언제든지 와가지고 응원 열심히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맙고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하나, 둘, 셋.
파이팅. 아, 안 맞다.
하나, 둘, 셋. 사랑합니다. 하나, 둘, 셋. 화이팅. 하나, 둘, 셋. 화이팅. <laughs> 안녕.